이번에는 이 옆통수와 뒤통수를 한번 잡아보는 쪽으로. 자, 제 머리를 잘 물고 있나 다른 피사체를. 네, 취미로 카메라를 즐기는 CAMLIFE입니다. 여러분들 S5 마크2 그리고 S5 마크2 X의 오토포커스 펌웨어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한번 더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렇게 밖으로 나왔습니다. 참고로 지금 저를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는 파나소닉 루믹스 S5 마크2 X 모델이고 최신 펌웨어 업데이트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저를 촬영하는 렌즈는 50mm f1.8로 촬영을 하고 있고, 사실 제가 로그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빛이 너무 많고 1호 stop ND 필터를 가지고 왔는데 5스탑까지 올리더라도 이 단렌즈의 밝은 조리개를 커버할 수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f2.8까지 조리개를 조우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야, 너 AF 얘기했는데 왜 이렇게 사설이 기냐? 죄송합니다. 그리고 사설을 하나 더 붙인다고 한다면 인스타 360 에이스 프로로 다시 카메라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현재 제가 얼굴 추적 기능을 켜놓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랑 거리가 좀 멀어가지고 초점을 어떻게 잡고 있는지 제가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 하지만 잘 잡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S5 마크2가 출시가 되면서 위상차 오토포커스가 탑재가 되기는 했죠. 그래서 이전 버전 S5 콘트라스트 방식보다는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줬지만 G9 마크2에 비해서는 또 그렇게까지 오토포커스 성능이 좋지 못했던 것 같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이리저리 쓰다 보니까 이 오토포커스 성능이 이게 전면 얼굴 같은 경우는 잘 잡는데 이 옆통수나 뒤통수를 놓치는 경우가 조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옆통수와 뒤통수를 한번 잡아보는 쪽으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전면이기 때문에 크게 뭐 이슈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전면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있고요. 자, 뒤로 쭉쭉쭉쭉 가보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카메라가 있는 곳은 <laughs> 그늘이기 때문에 제 얼굴이 좀 어둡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어떻게 잡히는지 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laughs> 아, 코에 벌레가. 그리고 오토포커스 감도나 속도는 일단 모두 기본 0으로 다 맞춰뒀습니다. 공장 초기화 단계의 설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화면상으로는 제 얼굴을 잘 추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영상을 봤을 때는 어떤지 한번 눈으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전면은 했고요. 이전 버전도 전면은 오토포커스 잘 잡았기 때문에 자, 이제 옆 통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옆을 고개를 돌리고, 자, 화면 밖에서 네, 옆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걸어가 봤고요. 반대로 한번 또 걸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걸어가고 있고, 이렇게 촬영하니까 옆통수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이 몸통을 더 추적할 것 같은데 조금만 더 가까이 가서 옆통수가 나오네요. 자, 요 상태에서 오리걸음으로 옆통수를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그늘이 있어가지고, 네, 오랜만에 오리걸음을 하니까 쉽지가 않네요. 자, 혹시 옆통수 잘 잡고 있나요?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더. 다시 돌아가서, 네, 요렇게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 자, 다음은, 아우 힘들어. 자, 다음은 제가 뒤통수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가는 건 아니고 G9 마크 2 같은 경우는 뒤통수를 굉장히 잘 잡고 있었는데 역시나 S5 마크 2X도 뒤통수를 잡는 능력이 G9 마크 2보다는 조금 더 부족했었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 정도 걸음으로, 오리걸음으로 가면 뒤통수를 잡고 있을까요? 자, 다시 이렇게 왔다가 다시 뒤통수로 가보겠습니다. 자, 옆에 누군가가 지나가고 있는데 포커스를 어떻게 잡는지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시 한번 더 뒤통수 가겠습니다. 힘들어. 자, 지금 제가 뒷걸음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갔다가 다시 앞으로. 자, 그렇다면 앞으로 가서 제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제 머리를 잘 물고 있나, 다른 피사체를 잡으려고 하지는 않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제가 뭐 모델이 있는 게 아니라서 혼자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결과가 아니면 테스트가 뭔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손으로 직접 이 만져보면서 써본 결과 이전 버전에 비해서는 훨씬 더 좋아진 건 사실이고요. 그 오토포커스의 속도, 감도가 빨라졌다 뭐 이런 거보다는 정확도가 더 좋아졌고 이 AF를 물고 있는 힘이 더 강해졌다, 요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기보다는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카메라 전원 오프.
Oh, I got lost on the way to you in an orange sky by the ocean blue.